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 말씀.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너희에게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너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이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을 해서 예수님을 끌고 재판정으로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의 법정에 이제 끌고 가는 내용입니다. 그 시대에 유대인들은 사형을 언도할 수가 없고 로마의 속국이기 때문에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빌라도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그런 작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예수님을 이제 끌고 가고 예수님을 30절 말씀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예수님을 아주 몹쓸 사람으로, 행악자로, 악을 행한 사람으로 그렇게 이제 몰고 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으려고 처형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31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유대인들은 사형을 집행할 그런 권한이 없이 로마의 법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로마의 관정으로 고발을 해가지고 빌라도 손을 통해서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악자로 몰리고 또 계속 재판을 당하고 고발을 당하고 끌려다니고 그런 내용입니다. 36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걸 좀 얘기하시는데, 빌라도의 관심은 이 사람이 로마에 반역을 하고 로마에 대항을 하는 그런 이 세상 나라 로마 제국에 반역을 하는 사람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관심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 로마고 이 나라에 대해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고 그야말로 하나님 나라, 우리가 그 나라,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이 세상에 쫓겨난 그런 뭐 로마 제국, 이 세상의 어떤 한 열방 중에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다. 오늘 우리가 찬송한 것처럼 만왕의 왕이시다. 하나님 나라에는 평화와 정의가 있지 이런 세상의 나라처럼 유한하고 편파적이고 그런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안심을 하는 거잖아요. 빌라도는 로마에 대항하는 사람 같으면 빌라도가 법적으로 처리를 하지만 그게 아니니까. 유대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만왕의 왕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이 나라의 백성들이 왕을 거부하는, 왕을 지금 못 박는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오셨지만 백성들이 왕으로 알아보지도 못하고 또 왕을 거절하고 결국 그 왕을 십자가에 못 박는 39절에 보면 이 빌라도는 석방을 시키려고 하잖아요. 유월절에 전례가 있으니 한 사람을 놓아주는 그런 전례가 있으니까 유대인의 왕을, 예수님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까 40절에 유대인들은 소리를 질러가면서 이 사람이 아니고 바라바를, 강도를 오히려 석방을 시켜라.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처음에는 행악자로 몰고 가고 여기 끝에 가서는 강도보다 못한 강도를 차라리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지금 예수님을 계속 강도에서 행악자에서 계속 이렇게 참소하고 몰고 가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의 역할은 끊임없이 우리를 참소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우리를 늘 고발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안 됩니다. 이 나쁜 놈입니다. 이건 인간도 아닙니다. 계속 우리를 행악자로, 강도보다 못한 사람으로 우리를 참소하는 게 이 사탄 마귀의 역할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싸매시고 보혜사 성령님은 위로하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여기 배반하는 그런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할 수밖에 없는, 겁을 먹고 주님을 3, 세 번이나 부인하는 베드로도 끝까지 버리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챙기시는 것. 예수님의 방식, 만왕의 왕으로서 열방을 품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살리려고 하시는 예수님과 끝까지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고소, 고발, 행악자요, 강도보다 못한 인간으로 몰고 가는 이 유대인들의 어떤 그 흐름이 여기에 정면으로 충돌하는, 만왕의 왕으로서 온갖 수모를 당하시는 예수님과 꼬투리를 잡고 계속해서 참소하는 이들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고난주간, 이 세상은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이 아니고 평생이, 일평생이 이 세상은 고난주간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온전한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만, 그곳에 가서만 모든 것이 회복이 되고 우리 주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는 그곳, 주님은 그 나라의 왕으로서의 이 수모와 모욕과 멸시와 이 길을 그대로 걸어가시는 거예요. 아주 나쁜 놈으로 행악자로 몰아가도 가만히 계시고, 강도보다 못한 인간으로 그렇게 끌고 가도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가시고, 이 중에서 많은 사람들의 역할들을 보세요. 빌라도는 빌라도대로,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대로.
결국은 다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우리가 사도신경 할 때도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아 이래 되오는 이 법적인 책임은 총독 빌라도에게 가 있는 거잖아요. 계속 고소하고 고발하는 유대인 지도자들도 문제지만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렇습니다. 하루하루가 흘러가는 이 현실이 다 고난주간. 예수님께서는 신체적인 육체적인 고통, 또 신분적인 수모, 여기 아주 법적인 고통, 계속해서 참소하니까, 계속해서 고발을 하니까 아주 예수님을 이상하게 몰고 가는 행악자, 강도보다 못한 그런 가운데서도 묵묵히 우리를 위해서, 사랑이라는 게 그런 엄마가 자식을 사랑할 때는 별꼴을 다 겪는 거잖아요. 새벽에 응급실에 안고 가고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별별 일을 다 겪어나가는 부모님들의 고통과 수고가 있듯이 그런 예수님의 사랑에 가장 비슷한 것이 부모님의 희생이라고 하지만 거기에 비할 수 없는 만왕의 왕이 이렇게 계속해서 수모를 당하고 고난의 과정을 지나가는 이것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깔려있는, 사랑하기 때문에 구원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를 그대로 지고 가시는, 십자가를 지도록 만들어가는 이 악한 무리들의 고발 조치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그대로 감수하시는 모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이 이제 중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부산 땅에는 코로나가 더 심해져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또 각자 굉장히 이렇게 조심을 하셔야 돼요. 방역도 잘 하시고 이 모든 고난의 과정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 수요일 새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치지 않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신체적으로, 신분상으로, 법적으로 계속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끌려다니시면서 온갖 수모를 당하고 행악자요 강도보다 못한 그런 존재로 치부를 당하지만 주님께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감당하셨듯이 저희들도 이 땅에서 고난의 삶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피곤합니다. 아픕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일마다 때마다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감화감동해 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시옵고 이 땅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일일이 하감하여 주셔서 저들의 마음의 소원, 작정하며 기도하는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가정마다 심령마다 고난의 과정을 잘 지나고 부활의 감격을, 부활의 회복을 맞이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3일째 기도하는 날, 작심삼일이 아니라 주님 앞에 늘 다짐하며 각오하며 새롭게 내 자신의 연약함을 내어놓고 주님의 도우심을 고대하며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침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